안녕하십니까. 생활낚시탐구생활 신우진입니다. 설아씨, 오늘 뭐 잔뜩 깔아놨다, 그죠?
네. 그러게요. 오늘 뭘 하길래 이렇게 잔뜩 뭘 내놓으셨을까요?
그러다가 그동안 우리가 항상 서서 이 촬영을 해오다가 오늘 이 테이블도 깔아놓고 앞에 잔뜩 바늘하고 줄하고 다 갖다 놨는데 <laughs> 이제 오늘부터는 뭐냐면은 이 바늘 묶는 방법, 그 다음에 이 줄 매는 방법, 채비하는 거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돌에 묶는 거 해서 이제 종합적으로 민짱 때나 릴 찌낚시 때나 채비하는 것까지.
네. 편한데요? 좀? <laughs> 네. 바늘이랑 줄을 매는 방법에? 아, 네. 네.
근데 그걸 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떻다? 바다 나가면 이제 남설아 선수도 이제 혼자 다 해야 된다라는 거.
네, 제가 혼자 이제 해야겠네. 오늘 야무지게 배워가지고 이제 바다 나가서 선생님 귀찮게 안 하겠습니다.
그래. <laughs> 자, 이 바늘 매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볼게요.
네.
이 바늘을 매는 방법이 바깥 돌리기라고 통칭 얘기를 하는 것과 손가락으로 돌려 매는 방법하고 또 어부들이 실전에서 사용을 하는 방법이나 아니면은 그 루어나 또 지그 헤드 맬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, 우리는 대체로 이제 찌낚시 위주로 하니까 바늘을 매볼게요.
네. 네.
먼저 이 바깥 돌리기라 그래서 요 줄이 있으면 끝을 이렇게 잡아요.
네.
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잡습니다. 보이죠?
네.
그래가지고 바늘을 같이 쌓아 안습니다. 이렇게 안아서 손으로 쥐고 요 짧은 걸 가지고 돌리는 게 이 줄을 전체를 짧은 걸로 이렇게 해서, 대신에 요게 움직이면 안 되니까 꽉 쥐고, 그래서 바늘을 좀 큰 거를 해야만이 시청자분들도 잘 보이시겠죠.
짧은 걸로요? 네. 네. 네.
그래서 설아씨도 잘 보이잖아.
네, 잘 보입니다.
이렇게 요거를 감는다 이거예요.
<laughs>
근데 이걸 감아서 그냥 두면 튕겨나와 버리죠.
네.
그래서 요거를 한 바퀴 감아서 넘어오면은 이 손으로 눌러줘야 돼, 이렇게.
그렇겠죠.
그 다음에 요 줄은 또 같이 따라오지 말도록 요 뒤로 쥐고 있어야 돼. 이해가 되죠?
네.
이런 식으로 해서 또 엇갈리게 매주는 거라. 감고 또 감고.
그래서 한 5, 6번 이렇게 감은 다음에 마지막에는 줄을 같이 감지 말고 요 바늘 귀에다가 한번 감아서 올립니다.
음. 네.
위로.
올려요?
위로 꺾어 올린 다음에 요 아까 만들었던 고리 있죠?
네. 네.
요 고리 사이로 집어넣는다.
아.
요 고리 사이로.
음. 지금은 매듭을 하는 건가요?
그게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마지막 매듭하는 방법인데 요 고리 사이로 요걸 집어넣어서 좀 지저분하지만 요걸 제일 강도 있게 맬 수 있는 방법의 한 가지는 이빨로 요 끝을 잡아줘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렇게 해서 잡아주고 당기는 거예요.
아.
나머지를.
음.
이렇게. 그러면 매졌죠.
네.
그죠?
아주 튼실하게 잘 맺었는데요?
그럼 이러면은 완벽하게 매진 거라.
네.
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번 더 매주면은 어때요?
음.
깨끗하게 매졌죠.
네.
그 다음에 왜 내가 마지막을 여기다가 같이 안 돌리고 바늘만 쥐고 올리라 그랬냐면은 이 매듭이 안으로 들어가집니다. 이렇게. 맨 마지막에 꺾고 올라가는 자리가 줄을 한 번 더 안고 올라갈 때는 여기 받치게 된다고.
음. 네.
근데 그렇게 안 하고 여기서 올림으로 인해서 요 줄이 바늘 안쪽으로 들어가지.
어. 네. 네.
이 바늘 안쪽으로.
네.
이게 바늘 안쪽으로 이 매듭이 들어가 있어야만이 고기가 이렇게 걸렸을 때 올라온다든지 아니면 우리 바늘 안 빠질 때 어떻게 해요? 펜치 같은 거 집어넣죠.
네네네네.
그럴 때 어떻게 했어? 몇 번 떨어먹지 바늘.
네.
그게 닿으니까 그런 거야. 이 매듭에.
음.
금속성이 닿으면 떨어져 버리겠죠.
네.
그래서 이렇게 해서 매준다.
아.
요게 뭐라? 바깥으로 감았죠. 이 줄 바깥으로.
네.
그래서 요거는 바깥 돌리기.
바깥 돌리기. 네.
바깥 돌리기. 자, 요 바늘을 또 꺼내 놓은 다음에 줄이 있습니다. 그죠? 줄을 아까는 어떻게 했어요? 이렇게 매듭부터 잡았죠.
네.
지금은 이렇게 손가락 끝에 쥐고 이 손 폭만큼을 감아줍니다.
네.
이렇게.
오.
이렇게.
네.
감아서 이걸 빼면은 어떻게 돼요? 이제는 매듭이 이렇게 큰 원이 그려지죠.
큰 원이. 네.
이렇게 친 다음에 바늘을 바깥 돌리기는 이렇게 안쪽으로 잡았다면 요거는 같이 잡습니다.
네.
이렇게.
어. 네.
이렇게 같이 잡아서 손가락을 이렇게 넣는 게 아니고 밑에서 나쪽으로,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딱 잡습니다.
네. 음. 네.
잡아서 돌리죠. 한 바퀴를. 이런 식으로 돌려서 아까 있는 줄에다가 감싸 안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바퀴를.
아. 묶는 거네요.
그렇지. 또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.
바늘을. 네.
그래서 이러면 손가락이 돌려서 매지는 거죠.
네.
그죠?
네.
이런 식으로 해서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7이라는 숫자가 좋으니까 7번 매어서 이거 딴 데 도망 안 가게 같이 쥐고 있는 거예요.
네. <laughs> 네.
그리고 요 줄이 요 남아있죠, 그죠?
네.
남아있어도 요걸 그대로 둔 상태에서 긴 줄을 살짝 당깁니다. 왜? 아까 대롱이 있었으니까.
네.
당기고 요 나머지 짜투리는 이빨로 쥐고
아, 치아가 좀 튼실해야겠습니다.
당겨주면은 요렇게 돼 있죠.
네. 네.
요렇게 해서 쏙 빼서 당겨주면은 어때요?
내려주고. 아주 야무지게.
간단하게 매졌죠?
네. 이게 조금 더 간편해 보여요.
그죠? 그렇죠. 그래서 이 손가락 돌리기는 양손에 안 쥐어도 되고 또 한 손에 이렇게 쥐고 손가락만 돌려서 당기면 되니까, 특히 지금은 설아 씨나 나나 앉아서 바늘을 매지만 현장에 나가면 거의 선생님이 채비하는 거 봤죠?
네. 네. 네네네. 네. 그쵸.
옆구리에 낚싯대 끼고 열악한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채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양손으로 두 손으로 매는 것보다는 어떻다?
네. 열악하죠. 이렇게 하나로, 예, 야무지게 매지는 것도 같으니까.
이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돌려서 매는 방법이 훨씬 더 유리하고, 또 요거는 조금 숙달만 되면 눈 감고도 맬 수가 있어요.
네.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그 정도인가요?
거짓말 아니고.
네.
그래서 옛날에 한석봉 씨 엄마가 불을 끄고 나는 떡을 쓸 테니 너는 글을 써라.
네, 눈을 감고 떡을. 네. <laughs> 네.
그러니까 불 끄고 이거는 충분히 연습만 되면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.
네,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죠?
네.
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바깥 돌리기와 이 손가락 매기 이 두 가지만 하더라도 갯바에 나가서든 방파제에서든 충분히 바늘 매기는 될 거예요.
네. 네.
설아 씨, 우리 오늘 한산도 또 왔지?
네. 오늘도 한산도 왔죠?
근데 여기는 어디냐면은 요 방파제 저 입구에 한산면 면사무소가 있어.
네. 아,
그래서 요거는 한산면사무소 앞에 있는 방파제.
나름 한산도 시내 아니에요?
그렇지. 한산도 시내지.
<laughs> 네, 여기 그 편의시설도 딱 잘 되어 있어가지고 낚시하러 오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럼. 그러다가 신기한 게 저게 그 휴게소 같은데 모양이 거북선 모양이야.
많이 즐길 수 있고. 네. 네.
위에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러네요.
그리고 요 다리가 있어가지고 다리를 건너가면은 추봉도라는 섬이고, 갔다 왔는데, 마땅히 낚시할 데는 없었다, 그지?
추봉도 갔다 와봤어요. 네. 아, 네. 그랬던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은 오늘 우리 이 한산면 소재지에 있는 면사무소 앞에 있는 방파제 또 힘내서 탐사를 한번 해봅시다.
네. 네. 선생님, 저 입질.
아, 아니라니까.
입질! 입질이에요.
누가?
저요.
뭔 입질이
입질! 입질이죠?
아닌데.
입질인데?
채봐, 그뭐.
지금요?
그 발 아니라니까.
아, 이렇게 첫 고기가 간절해질 수가. 오늘 첫 고기 잡는 사람 내기에서 이기는 걸로 한번
그러니까 무슨 얘기해?
할까요?
하자.
따뜻한 커피 한 잔 사기.
아침 커피 사기? 알았어.
추워요.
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남사라지는 지금 방정맞은 챔질에 허드덕하고 하나면 허드덕 허드덕.
아직까진. <laughs> 저 약간 지금 캐스팅도 좀 방정맞고요.
좀 내 이상하다 지금.
<laughs> 오늘 좀 이상한데. 어쨌든 선생님이랑 저랑 조건은 다르잖아요, 지금.
그건 일부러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잖아, 우리가.
네, 탐사의 목적이 있지만 어쨌든
탐사의 목적이니까. 어쨌든 이쪽이나 저쪽이나 뭐 먼저 잡는 사람한테 커피 한 사주기.
네. 네.
아, 모처럼 내기다.
오랜만에 내기네요.
언니야, 좀 그 찌워요 걸쳐놓으면은 <laughs> 내가 내기하면 안 이렇다니까 내가.
<laughs> 자, 오늘 좀 제가 방정 맞은 관계로. <laughs> 네.
자, 들어봐. 내가 갈게.
자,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초조한데 안 나와요. 선생님 미끼 끼우시는 동안 저 빨리 잡아야 되는데. <laughs>
빨리 커피 사러 가라.
에?
커피 사러 가라. 이거 왜 이래?
진짜요? 어이! 왔다! 얘 누구예요?
커피 사러 가라. <laughs>
<laughs> 언제 온 거니? 뭘, 복어네? 아, 귀여워! <laughs> 조용히 소리 없이 왔네요.
내가 나왔다.
<laughs>
이거 배부르는 거 봐, 이거. 화가 나가지고.
아, 저거 졌어요.
자, 커피 한 잔 먹고 하자.
오랜만에.
이? 커피는 한 잔 따놨겠다.
근데 약간 복어로 지니까 좀 억울해요.
그래서 어떡하라고?
<laughs> 한 번 더 할까요?
한대?
<laughs> 내기 한 번 더 합니다.
그 하는데 뭐 큰 고기를 잡자든지 아니면 자, 지금부터 해가지고 먼저 잡는 거?
네.
또?
네, 지금부터 한 번 더 똑같이.
알았어. 뭐로?
그래서 아까 거는
커피고. 이번에는
이번에도 커피.
또 커피? 알았다. 오늘 커피만 먹고 죽자.
<laughs>
자, 또 커피 내기 들어갑니다.
네.
<laughs> 커피만 먹고 죽자.
커피, 또 커피.
알았다. 그거 좋다.
자신감이 없어서 또 커피 했어요.
아, 참.
<laughs> 더 큰 거 할까 하다가. 지금 선생님이랑 저랑 장비가 다르잖아요.
이제 장비 갖고
그것도 좀 억울해요. 릴이 솔직히 잘 되는 건 사실 아니에요, 선생님.
아니 어떨 때는 또 짱때만 짱때만 해가지고 고기 많이 잡더만 왜?
아, 왔다, 왔다.
올 때 되면 온다니까.
바로 이거야. 아, 좋다. 오, 힘도 좋아요.
응.
망상어 왔어요. 우리의 친구 망상어.
그 봐라, 고기 올 때 되면 온다 안 하더라.
크기도 큰데요? 선생님, 이건 이긴 걸로 해주십시오.
아니 그래, 이게 졌어 그래.
<laughs> <laughs> 잡았다! 망상어 나왔다. 근데 제가 이겼고 일단 커피 두 잔이 일단 지금 확보가 된 거잖아요.
그러니까 한 잔씩 나눠 마시면 되잖아.
한 잔씩 나눠 먹자고요?
그럼 내가 한 잔 땄잖아.
아, 그러면 선생님 지금 찌들어가니까 <laughs> 저 조용히 할게요. <laughs> 사실은 또 내기하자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선생님 고기 온 것 같은데요?
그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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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왔죠? 왔어, 왔어, 왔어! 온 거예요? 어? 꽤 힘 좋은데?
근데 망상어인가 보다.
망상어인가?
그냥 올라오는데.
와, 올라왔다.
하여튼 한산도는 망상어야.
네, 힘 좋은 망상어들.
내가 크다.
<laughs> 네? <laughs> 저 사실은 선생님한테 한 번 더 내기하자고 하려고 했거든요.
<laughs> 내가 크다. 아니, 그 왜 그 빨리 좀 하든지. 그러면 나 바로 땄잖아.
얘기 안 하길 잘했네. 아유, 다행이다.
그래, 좋다. 이번에 낚은 거는 내기 하려는 순간에 입질 왔으니까 그건 이거는 빼고 그 통합전 한번 하자 그래.
네.
뭐? 뭔 내기?
이번엔 진짜 지대로 밥 내기, 점심 내기.
밥 내기? 점심 내기?
응.
알았어. 피디님 들었죠? 밥 내기. 그 무슨 밥? 뭐 개구리 반찬 뭐 이런 거 빼고. <laughs> 야, 한산도에 중국집은 없나?
<laughs> 그냥 한산도에 짜장면 시켜 먹으면 좋겠다.
그지? 아니면은 뭐 짬뽕이라도, 그지?
짬뽕이 좋아요, 저는.
야, 이거 이제 점점 커집니다.
판이 커지고 있어요.
자판기 커피 두 잔에서 이제,
<laughs> 도박이 이래서 무서운 거죠?
아, 자판기에서, 그 다음에 농협 마트에 캔커피로, 그 다음은 지금 밥까지 왔어.
네.
야, 이 자꾸 판이 커집니다. 밥 사라!
응.
밥 사세요!
<laughs> 뭐야. 나 지금 너무 허무하다.
<laughs> 아, 망상어인데.
뭐죠? 오! 크잖아, 심지어!
밥 사세요! <laughs> 밥 사세요!
와, 이거 정말 영락없이 밥살.
밥 사세요!
정말 크다.
망상어가 아니고 밥이 올라왔어, 밥이.
<laughs> 오늘 고기 반찬 올라왔는데요, 지금? <laughs> 뭐야.
밥이다! <laughs>
아, 허무해. 허무하다.
밥 사세요. 자, 여러분, 이게 밥입니다.
오늘 낚시 접읍시다.
이게 밥. 오늘 점심입니다. <laughs> 오늘 점심입니다.
<laughs> 저 오늘 기분 안 좋으니까 그냥 낚시 접죠.
점심. <laughs> 저 지금 여러분들 들었습니까?
아, 뭐야.
뭐 기분 안 좋으니까 넥스트 접자는데, 야, 이게 큰일 났습니다.
<laughs> 저 지금 기분 안 좋아요.
큰일 났어.
어떻게 이렇게 오랜만에 비참하게 졌어요. 오!
왔다, 왔다! 이거 어떡해요, 선생님?
그럼 뭐 어떻게 지금 오면 꺼내야지 뭐.
<laughs> 아, 너 이제 와서 조금만 더 빨리 오지. 아, 정말. 아, 정말. 저도 왔어요.
<laughs> 아, 기분 좋아.
이것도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?
<laughs>
복어로 진 것도 억울하고, 아, 이거 간발에 몇 초 차예요? 몇 초 차이로 이렇게 진 것도 너무 억울하고.
기분 좋아.
아, 분해.
또 해?
정말.
또? 아니, 그러니까 커피 통합전 해가지고
어? 어떡해?
점심 내기로 이겼으니까 또 뭐 해?
저 난로 던졌어요.
어?
저 손난로가 고기인 줄 알고. <laughs>
손난로 던졌어?
손난로를 손에 잡고, 손난로를 손에 잡고 고기를 빼서 던졌는데 손난로를 던진 거야.
어, 고기를 빼다가,
고기는 여기 있고. <laughs> 자, 손난로 저기 있어요.
그 점심 내기에 대한 충격이, 에? 충격이 상당히 큰 모양이네.
고기 던져야지 했는데 툭 하면서 느낌이 좀 다른 거예요.
<laughs>
뭐지 이러면서 봤는데 손난로를 던졌네.
그래서 나는 지금 고기가 저기 뭐야, 방파제 바닥에 툭 떨어지길래 왜 저러지? 수건에서 고기가 꼬였나 이랬지? 아, 손난로를 던졌구만.
저 왔어요. 저 왔어요. 뭐가 왔을까?
노래미 같다.
오! 다른데?
그렇지.
색깔이 다른데?
노래미.
우와! 딴 거 왔어요. 오!
오, 노래미 씨알 좋다.
우와! 어!
색깔도 빨가니.
어?
야, 우리 얼마만에 이 저기 한산도에서 망상하는 다른 어종을 보는 거야.
노래미. 근데 얘 되게 커요, 노래미.
노래미 좋다. 씨알 좋다.
그죠? 오야, 오야. 왔다.
망상 같다. 또 밑에 허연 거 보이는 거 봐.
<laughs> 왜 망상어가 어때서요?
나도 노래미 한 마리.
<laughs> 망상어다. 꽤 큰데요?
아이씨, 에이, 오,
크다.
상어! 나는 왜 설아처럼 노래미를 못 낚는 거야?
아니, 저는 그 사이에 지금 미끼가 사라졌어요. 저도 뭐가 있었나 봐요.
그 사이에?
선생님 고기 보느라고.
그 딴지 신공에 고기를 한 마리 끄집어내야 되는데, 아, 참.
그러게요. 제가 못 꺼냈네요.
상어. 이번 입질은 상당히 멀리서 받았습니다. 멀리서. 쭉 조류 타고 올라가다가 찌가 살짝 서는 것 같더니 쭉 들어가는 게 내심 감성돔이기를 조금 기대를 했는데 역시 상어입니다. 상어.
<laughs> 망상어.
망상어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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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! 힘 좋은데? 오! 망상어인 것 같죠, 선생님?
그럼
망상어다.
한산도로 하지 말자, 이제 앞으로.
망상도? 망상.
망상도로 하자, 망상도.
<laughs> 망상어 왔어요. 오래 기다렸는데 또.
한산도가 아니고 완전 망상도구만.
진짜 망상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 같아요. 왔어요?
오케이.
왔다, 왔다. 왔어요? 어? 뭐지?
뭐 망상어겠지 뭐.
어디, 어디, 어디? 망상어네.
그지?
아, 밑에 보여요.
보이지? <laughs>
<laughs> 저 아래서 올라오고 있구만.
좀 풀어줘봐. <laughs> 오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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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또 간다, 또 간다.
너무 괴롭게 하지 말아주세요.
오, 오.
완전 희망 고문 지대로 받고. <laughs>
뭔 희망 고문 지가 걸려있으면 올라가야 빠지는 줄 지도 알겠지. <laughs> 상어! 오늘 물때가 한물이라 가지고
응.
물이 가다가 서다가 가다가 서다가 그런다.
아니, 가다가 서다가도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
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지금 지 멋대로.
엉망이에요, 엉망. 왔어요? 어딨어요? 왔다! 뭐지? 망상어인가?
망상어지 뭐.
<laughs> 어김없이 망상어. 선생님 오늘 망상어 복이 많으시네요.
아니, 한산도가 망상어밖에 안 주나 보다.
<laughs> 망상어 나왔네. 크다! 씨알이 좋아요, 역시.
우와, 무거워. 참, 내가 조금만 그거 했었으면, 야, 망상어가 파닥파닥 파닥파닥 힘도 좋고.
힘도 좋고. 네, 그동안 날씨가 좀 추웠어요. 그래서 조황이 잘 안 되기도 하고 그래서 또 먼 곳 여기 한산도까지 왔는데요. 오늘은 그래도 봄이 와서 그런지 다른 날보다 조금 따뜻했어요. 그래서 낚시를 하기에 굉장히 편안했고요. 그래도 고기가 이렇게 아주 많이 나온 건 아니지만 또 적게 나온 것도 아니었어요. 적당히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게 이렇게 적당히 나와줘서 더 기분 좋게 낚시할 수 있었습니다.
오늘
<laughs> 네.
그래도 이 저기 뭐야, 날씨가 좀 따뜻해져 가지고 낚시하기는 많이 좋았는데, 세라 씨 어땠어 오늘?
네. 네.
그래도 고기 뭐 망상어하고 아까 뭐 빨간 것도 한 마리 잡았잖아.
뭐였죠? 이름 뭐였죠?
노래미.
아, 노래미. 저 노래미 그렇게 큰 거 처음 잡아봤어요.
예. 그렇지.
근데 뭐 이렇게 힘이 막 아주 좋고 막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
다르다니까. 그러니까 어종에 따라 갖고 우리가 잡아보면은 다르다는 게.
네. 맞아요.
나 아까 복어 처음 꺼낼 때, 어머, 이 뭐 이래? 이러면서 그냥 올라왔잖아요. 그지? 거의 힘도 없이.
오, 맞아, 맞아.
이게 다 올라와서 배를 불리니까 저항을 못 하는 거지.
네.
그지? 근데 노래미 같은 경우에 거의 돌에 붙어 살다가 올라오니까 별로 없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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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망상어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좀 크니까.
힘이. 네.
예.
힘이, 그러니까 커서 그런지 몰라도 힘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이게 저기 한산도는 아무래도 어딜 가도 이 망상어는 꾸준히 나오는 것 같고, 조금 다른 고기라는 게 오늘 손님 고기를 보여준 게 복어, 그다음에 노래미.
네. 노래미.
예.
날씨가 따뜻해서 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아직 다른 곳에 또 탐사를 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, 예, 날씨가 따뜻해질수록 더 많은 어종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
그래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, 희망사항입니다.
네.
예, 오늘 한산도 한산면 소재지 앞에 있는 이 방파제를 탐사를 해봤습니다. 면 소재지고 면사무소가 근처에 있어서 그런지 관선들이 계속 들락날락 하는 것이 낚시하는 데는 조금 불편함을 주네요. 저는 한산도 하면은 망상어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오늘 손님 고기로 복어 조그만한 것도 한 마리 나오고, 그다음에 우리 설아 씨가 노래미도 한 마리 잡고, 그래서 이 한산도는 여기저기 할 거 없이 막 낚시하기도 좋고 가족들 놀기도 좋고 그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